십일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지금부터 십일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홍합. 홍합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제철이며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하여 피로 회복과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홍합에 함유된 티로신이라는 성분은 감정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꼬막. 꼬막은 십일월부터 삼월까지 제철이며 단백질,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꼬막에 들어있는 철분과 무기질은 빈혈과 고혈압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삼. 배추. 배추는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제철이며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배추에 있는 칼슘과 칼륨은 산성을 중화시켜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사. 고등어. 고등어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제철이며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고등어에 있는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 무. 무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제철이며 다이아스테이트와 아밀레이스 등의 소화효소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위산을 조절합니다. 또한 무에 있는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은 기관지 내 점막을 보호하고 기침과 가래를 완화해줍니다. 육. 대하. 대하는 산란기가 대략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라 이 시기에 특히나 맛과 영양이 가장 풍부할 시기입니다. 대하는 저지방, 고단백질 식품으로 껍질엔 키토산 성분이 풍부해 혈압에 좋고 필수 아미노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제철 음식일 때 살도 통통하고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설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와 면역력에도 도움을 줍니다. 칠. 배. 제철에 먹으면 달달하고 맛있는 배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항산화 성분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일교차가 심한 가을에 제철 과일로 먹기 좋습니다. 배는 기관지염, 감기 등 목 관련 질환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면역력 상승을 위해 추천합니다. 팔. 낙지. 낙지 한 마리가 인삼 한 근과 맞먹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가을의 면역력과 피로 해소에 좋은 낙지는 정말 좋은 제철 음식입니다. 낙지는 무기질, 아미노산, 필수 지방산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타우린 성분이 많은 낙지는 아르기닌이 함유되어 있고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 전어. 가을하면 전어를 많이 생각하실 만큼 가을을 대표하는 제철 음식입니다. 전어는 시월부터 십일월이 제철인 생선으로 집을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맛 좋고 인기 좋은 가을 제철 음식입니다.
잔뼈가 많지만 식감이 매력있고 가을이 되면 지방량이 봄보다 세 배 정도는 높아져 더욱 고소한 맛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십. 굴. 바다에서 나는 우유라고 불리우는 굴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가을 제철 음식입니다. 굴찜부터 굴구이, 생굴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 굴 전문점이 있을 만큼 대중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유익한 콜레스테롤을 제공하고 산화방지제 역할과 오메가삼 지방산 등을 얻을 수 있는 제철 음식입니다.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을 주고 혈압을 낮추고 면역력에 도움을 주는 음식이기에 가을 제철 음식 굴은 영양소가 더욱 풍부한 가을에 드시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을 먹으면 신선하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으니 십일월에는 이런 음식들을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십일월에 어떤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